이번에 회로는 자기유지 회로와 릴레이를 이용한 자기유지 회로입니다. 여기 보면은 릴레이 접점 부분을 이렇게 번호로 표시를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실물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실물 이제 회로, 회로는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구성을 음, 전원 투입해 주십시오. 네, 전원을 투입하게 되면은 레드 램프, 지금 현재는 뭐 오렌지로 되어 있는데, 예, 램프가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녹색 램프를 켜 주십시오. 녹색 램프, 녹색 램프를 켜면은, 예, 레드 램프가 꺼지고, 어, 그린 램프가 점등되게 되겠습니다. 예, 자기 유지가 되죠. 그러면은 복귀 스위치, 적색 스위치, 적색 버튼 눌러주십시오. 그러면은 원래대로 복귀가 되었습니다. 자, 회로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릴레이와 A 접점, B 접점. 음, 한 번 더 해볼까요? 작동. 초록색 버튼 눌러주세요. 음, 네. 그 다음에 적색 버튼. 네, 됐습니다. 마무리 하겠습니다.